시편 84편 1절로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84편을 함께 읽었는데요. 이 시는 표제어에 고라 자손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라 자손은 역대상 9장 그리고 역대상 12장, 역대상 26장 등을 보면 어떤 사람들인지가 좀 기술이 되어 있는데요. 레위 지파들 중에 고라 자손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을 지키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모세와 함께 출애굽을 했을 때 이 광야에서 성막을 짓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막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고 잠도 자고 했는데요. 그곳에서 동서남북으로 흩어져서 그 맡은 바 임무를 성막 주위에서 직분을 맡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그 사람들 중에는 전병을 굽고 예배 때 사용되는 그러한 먹을 것들을 준비하는 사람들이기도 했죠. 그리고 역대상 12장에 보면 다윗과 함께 이 고라 자손들이 이 피난 다닐 때, 광야길로 도망 다닐 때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역대상 12장에 보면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었을 때 다윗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시편 84편의 상황을 좀 짐작해 보자면 가까이에 주의 장막이 없고 또 아직 성전은 지어지지 않았을 때이어서 다윗과 함께 피난 다니고 광야길 다닐 때 있었던 고라 자손이 시를 쓴 것 같아요. 원래는 성막을 지키고 문을 지켜야 되는 사람들이지만 지금은 성막이 아니라 다윗 옆에 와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지키며 함께 싸우는 역할을 했던 용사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본연의 임무는 사실 주의 장막에서 수종드는 일이죠. 그래서 지금 1절에서 3절을 보면 그가 얼마나 본래 그 업무를 사랑하고 바라고 있는지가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의 장막을 생각하면서 사랑스럽다라고 이야기하죠. 장막은 사실 그렇게 아름답거나 대단한 건축물은 아닙니다. 보기에. 물론 광야에서 이 정도 있는 것도 다른 텐트에 비해서는 나은 것이겠지만 장막 자체가 아름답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장막에 거하는 주님이 아름답고 그 관계가 아름다운 거죠. 근데 2절의 말씀에 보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주의 장막을 여호와의 궁정이라고 이야기했죠. 그것이 위대하고 큰 건물이어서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궁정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 궁정을 어떻게 합니까? 사모하여라고 이야기하죠. 사모한다는 것은 가고 싶고 그 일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이렇게 용솟음 치는 그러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모하기 때문에 내가 오히려 쇠약합니다. 정말 가고 싶고 만나고 싶고 일하고 싶은데 그것을 못하는 상황이 자기를 쇠약할 정도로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그래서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여호와의 궁정을 향하여서 주의 장막을 향하여서 마음과 육체를 완전히 들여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도 보면 그 마음을 어떻게 비교하냐면 참새와 제비에 비교하여서 그들이 오히려 부럽다라고 이야기하죠. 아마도 시를 쓰고 이 기도 중에 밖에 나와 보니 참새가 날고 제비가 나는데 이 여호와의 궁정에 주의 장막에 있을 때 그때 그곳에 자유롭게 날아와서 깃들다가 또 자유롭게 날아가는 새를 보았던 기억이 났던 것 같습니다. 지금 나는 시글락과 이 광야에서 숨어 다니고 있는데 저 참새는, 저 제비는 아마도 주의 장막이 있는 곳에 날아갔다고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오히려 부럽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면 나는 주의 장막을, 여호와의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고 사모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면서 어떻게 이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삼아야 되겠습니다. 생각해보면 고라 자손들이 처음부터 이런 마음이 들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언젠가 의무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인격적으로 만나는 체험을 했겠죠. 그러한 체험 없이는 이러한 사모함이 나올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고라 자손들은 레위 지파로 태어날 때부터 아버지 손에 이끌려서 너는 앞으로 주의 장막 섬겨야 된다. 나 저기 동쪽 문에 가는데 너도 언젠가는 여기 섬겨야 된다라고 의무적으로 그 일을 맡았을 것입니다. 의무적으로 하는 일들이 행복할 리가 잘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일을 감당하면서 주께 받은 은혜들이 있었기에 이제 그 장막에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내가 정말 이 하나님을 사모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이런 시를 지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항상 그냥 이렇게 사모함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의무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있고 의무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도 있고 그러나 예배에 참석하는 것도 마찬가지여서 의무적으로 참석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참여하고 읽고 묵상하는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이고 그 은혜 체험이 없이는 이러한 사모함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4절로는 세 번이나 이렇게 반복되는 것이 있는데요. 누가 복된 사람인가? 누가 복된 사람인가? 시편의 주제이기도 하죠. 복 있는 사람이 누군가라는 것인데요. 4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습니까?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의 집이라고 다시 표현되는 이 주의 장막, 그러니까 우리 집이다라고 생각하는 정도로 이곳이 내 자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5절에는 어떻습니까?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힘든 상황에도 주로 말미암아 힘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 전에 사무엘상 30장을 묵상할 때 다윗이 이 시글락에서 고라 자손도 와서 다윗을 도왔는데요. 시글락에 돌아와 보니 자녀들이, 아녀자들이 다 사로잡혀고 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다윗이 어땠습니까? 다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옆에서 이 모습을 보았는지 이 고라 자손은 야, 힘겹고 크게 다급하고 어려운 일을 닥치지만 저렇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주께 힘을 얻을 수 있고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어서 이 하나님 앞에 용기를 얻는 사람은 참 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자기 개인의 경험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나님 앞에 힘을 얻는, 주께 힘을 얻는 사람들을 보고 참 복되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12절 마지막 절에도 보면 나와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는 주의 장막에 있지 않지만 과거에 주의 장막에 있으면서 받았던 은혜 때문에 지금 광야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고 있고, 지금 언젠가 기회를 주면 내가 더욱 주를 의지하겠습니다라고 결단을 하는 과정 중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는 힘겹고 크게 다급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를 하고 있죠. 지금 4절로 그래서 9절까지는 8절까지는 그래서 지금 상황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어떤 기도를 하는가? 이 다급한 상황에서 이 광야 가운데서 주의 궁정을 생각하면서 어떤 기도를 하는가 우리를 살펴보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읍시다. 8절 보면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십시오. 어떤 기도입니까? 9절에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향한 기도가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 여호와의 궁정과 공동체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보존되고 그가 바로 서고 그가 힘을 얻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며 가까이 있는 다윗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가 지도자로서 바로 서 있어야 우리 공동체가 바로 설 수 있고, 공동체가 바로 서야 우리 교회나 우리 주의 장막도 성전도 바로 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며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죠. 그 사람들은 크게 제사장, 왕, 선지자가 있습니다. 자기가 각각 해야 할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어깨에, 무거운 어깨에 내 기도로 그를 돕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그의 주의 궁정에서 은혜를 받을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 볼 때 이런 지도자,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 역할이 있어서 내가 문지기로 있어서 그냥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말씀 사역자와 누군가 부르심을 받은 이 직분자들이 바로 서 있어야만 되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죠. 하나님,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앞으로 10절에서 어떤 것보다 지금은 내가 성전에서 성막에서 봉사하는 일을 못하고 있지만 그 일이 아주 귀한 것을 내가 기억하고 앞으로도 이 사명을 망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내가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어떤 곳에서의 첫날보다 귀한 이 마음, 지금 이것을 깨닫게 해주셨는데 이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내가 이 다윗과 함께 있어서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고 다른 나라로 가서 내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지라도 나는 이 직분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자기 자신을 향하여서 성전 문지기라는 고라 자손에게 주어진 어떻게 보면 가벼워 보이는 그 직분을 향하여서 이 직분 지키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11절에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해여서 이 어두운 환경에 빛을 비춰 주셔야만 하고 이 힘든 환경에 방패로 나를 지켜주셔야만 내가 이 기도가 응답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그 해이시며 방패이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모두도 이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시편 1편과 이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 볼 때는 정말 이 과정 속에 무엇이 있었는지 시편 1편이 가르쳐줍니다. 악인들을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정말 여호와의 율법만을 믿고 말씀 앞으로 나아가서 기도로 나아갔던 자들이 이 은혜를 받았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 나도 지금 이 자리에 기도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오니 이 은혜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정말 복 있는 자로 인생을 살 수 있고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이 아침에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아침에.